새롭게 진상조사 특위를 구성해가지고 당 내에서 이것을 철저하게 조사하려고 하고 있는 이런 시점에서 검찰이 먼저 개입해버리면 당내에서 그런 진상조사 활동 자체가 불가능해지기 때문에 이건 엄연한 정치 탄압이고 정치활동을 방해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그 어떤 것보다도 당원의 명부를 달라고 하는 이런 상황에서는 당에서는 절대 이것을 동의할 수 없는 상황이고요. 이 상태에 대해서 검찰 스스로도 다시 한번 재검토가 좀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되게 중요한 정치적인 사안이고 정당 역사상 없는 일이기 때문에 검찰도 그런 누명, 그런 오명을 쓰지 않도록 신중하게 좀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네, 지금 아침에 영장에는 어떤 내용이 적혀 있었나요?
비례대표 경선 관련한 그 전체 시스템, 필요한 프로그램, 거기에 따른 뭐 명부와 선거인 명부와 당원 명부, 투표 기록 등 거기에 따른 뭐 물건까지 포함된 일체의 것이 영장에 포함되어 있습니다.